후탄 카페에 왔습니다. 와, 너무 추워.
자다 일어난 사람 두 명.
<laughs> 아, 좀 이쁘게 하고 올걸. 이렇게 찍으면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저 나와요? 그런 브이로그에?
네. 나와도 돼요?
네.
<laughs> 음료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도 안 나오네요. 영상 찍지도 못했는데 난도질 해놨다.
아니, 안 찍을 줄 알았어요.
우와. 뭐야, 입술색이 거의 없으니까 아파 보이잖아. 오, 이쁘게 나와.
그래요?
네. 저는 영상 편집을 배우고 있습니다.
처음 마스크 생겼어요. 그런 다음에 이거 이렇게 조정해요. 내가 확대하고 싶은 만큼 이렇게 해서 조정하고.
메이필드 호텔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이거 셔틀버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셔틀버스.
네.
아, 이제는 얼굴 나오셔도 돼요?
저요 지금 괜찮아요?
아니, 이렇게.
괜찮아요? 네.
저는 친구들이랑 같이. 아, 이거 너무, 너무 떨려.
친구들 아니거든요?
손이 너무 떨려. 아니지, 친구들이랑 다 같이 지금 호텔에 놀러 오는 거였는데 한 명이 빠졌습니다. 체크인 저기요. 가방이 너무 무거워요.
여기 보여줘.
아니.
산타 할아버지 같아.
네, 예약자분 저렴이 주겠습니다. 네, 네, 손님 일정 일 박이시고요. 저희 디럭스 트윈 객실 예약 주셨습니다.
네. 살이 빠질 것 같아.
저도요.
확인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냥 올려주셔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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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맥북이랑 아이패드랑 다 가지고 왔거든.
나도 맥북 갖고 왔어. 각자 필요한 거 다 갖고 왔을 것 같아.
그 수영장 금일 오후 이용의 경우 입장권 지참하셔서 해당 시간 중에 한 타임 이용 가능하시고요. 내일 오전에는 입장권 없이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이용 가능하십니다.
수영복 좀 빌려줘.
응.
수영복 이용, 아, <laughs> 수영장은 여기 이용 시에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여기 레스토랑 혼잡도 내용 있으시니까 이용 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왔어요.
없어요. 수영을 하게 되면 수영복을 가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무거워요, 저도. 아, 아, 일 박 하시는 거 맞으세요, 짐?
네. 아, 맥북이 진짜 무거워요.
저도 지금 맥북 때문에 미치겠어요. 어깨 빠질 것 같아요. 엉덩이는 왜 내밀고 걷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가방이 무거워서 가방을 같이 받치는 거예요.
입장하겠습니다.
지저분한 우리의 상태. 여자들이 호텔 오면 깨끗하게만 찍잖아요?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들은 호캉스 왔는데 지금 이렇게 노트북, 아이패드
응. 공부해야죠. 열심히 살아야죠.
공부, 공부할 거예요?
봐봐요. 미국식 아, 아침 식사 사만 오천 원이요?
미국식 아침 식사 왜 이렇게 비싸요?
유, 유럽식 사만 원. 왜 유럽이 더 싸지?
근데 이거 먹을 거면은 그냥 내려가서 먹는 게 나아요. 음, 잘 나오시는데요?
잘 안 나와요. 똥똥하네요.
아, 옷을 크게 입었잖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해 주셔서. 어, 되게 좋다, 이거. 어, 자, 이 옆으로 바꿀 수도 있구나.
뭐야, 언니한테 잡히는데 얼굴? 아, 근데 여긴 사진 찍을 데가 없네. 그지? 아, 뭐야, 언니 따라가. 잘못했어. 다시 돌아와.
나 따라가?
어, 저기가 이쁘네. 저기 근데 밥 먹는 데인가?
그래. 맞아. 너는 이쁘게 나오는데 나는 무슨 만두같이 생겼냐?
뭐야? 아니, 찍어준다고 해놓고.
<laughs> 마늘.
봐봐.
어.
이게 반대로 찍을 거잖아? 여기를 눌러.
응.
그럼 돌아가. 아, 이렇게야.
오!
편하지?
어.
아, 저희가 지금 수영장을 가야 되는데 수영복이 없어서 언니네 집에 가가지고 제가 수영복을 빌릴 거고 언니도 수영복 안 입는다 했나?
나는 래시가드 같은 걸 입으려고요.
같이 저기 수영하게.
진짜 웃길 것 같거든.
진짜 수영할 거야. 진짜 수영을. <laughs> 나, 나 수영 이틀 차거든?
근데 너
그래서 물장구 치는 것만 딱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뭐야. 아, 우리 밥을 저거 포장해서 오려고 합니다.
뭐 먹을 거지?
마라탕 먹는다며?
맞아.
그럼 이제 가보도록 하죠.
아, 좀 물어볼 수 있지 않아? 브이로그인데? 어?
아, 예. 둘이 지금 뭐해? 둘이 자세가 이상해? 배달 오셨어요?
네.
<laughs>